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경북 청도의 청도시장에 왔습니다. 자, 청도시장, 여기 경북 남쪽에서는 엄청 큰 시장으로 유명하거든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장이 진짜 크네요. 이제까지 갔던 다른 장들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진짜 커요, 장이. 박스는 복숭아인데 감이야. 단감 한 박스가 10,000원이에요. <laughs> 10,000원. 진짜 싸다. 지난번에 왔었던 그 풍각이랑 이런 데랑은 비교가 안 돼요. 정말 큽니다, 장이. 오, 저기 끝에까지 가야 돼요. 오, 조금 이런 시간이라 그런지, 예. 아, 아니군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오랜만에 나왔다.
이게 햇생강이랑 토종생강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토종성과 응.
아, 그렇네. 아, 이게 우리나라 거구나.
예, 이거는 이 우리나라에서 숭가도 이게
아, 종자가 다른 거네요.
그렇지.
아,
이거를 사나 써보면 향이 더 좋고 오래가
오, 아, 그럼 감기나 이런 것도 이게 훨씬 좋겠네.
좋지.
에,
이거 해가 딱 채 썰어가 재놨다 꿀에 재놨다가 꿀에 채 썰어가 채를 꾹꾹 썰어가지고 꿀에 재놨다가 그래가 하면 너무 좋아.
아, 꿀에. 아, 토종생강 이러면서 그 종류가 두 가지인 거 처음 알았어요. 어우, 여기 제가 엄청 좋아하는 게 있네요. 아, 아귀채도 있고 지포구이채도 있고. 자, 여기 청도시장 안에 이 꼬지도 있고요.
네, 가있어. 카드로 드릴까요?
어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묵은 어떻게 해요?
어묵 한 개 700원이요. 3개 2,000원씩 드려요.
예, 예, 3개 2,000원짜리.
헷갈린데 먼저 받으면 하세요. 예, 막 헷갈려가 보통니 하더니만.
저도 호떡 4개만 예약이요.
네.
팔 조심.
네, 팥으로 드려요.
어묵 3개랑 호떡 4개니까 8,000원이네요.
네.
송금할게요. <laughs> 아니요, 영상 찍으러 왔어요.
5개 먼저 가. 예, 1,500원씩이에요. 어? 아니야. 뭐 고기 드려요.
아, 손이 빨라가지고.
네, 호떡절 헤헤. 우리 집에 고기 나올 물건 나가 버렸네. 아가사리 3만원. 네 개 한 마리 들어가고. 예. 예, 예. 두 그릇. 1kg.
저는 하나는 컵에 주시고 나머지 3개는 비닐에 주세요.
예. 그냥 포장할까요?
네.
예. 네 개죠.
네.
빵 2,000원씩 드릴까요? 호떡 3개요? 네, 이번에 뜨거 찌개요. 하나 차가가네.
네. 호떡을 샀는데, 오, 이게 뭐지? 미꾸라지인 줄 알았는데 미꾸라지가 아니네. <gasps> 꼭지가 있네요. 오. 선생님, 이게 고기 종류가 뭐래요? 오. 저는 호떡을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호떡집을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 <gasps>
어?
이 청도에는 이 소고기 머리, 소머리 국밥이 유명하거든요. 지난번에 풍각 갔을 때도 한번 있었죠. 자, 점심때가 다 돼가지고 점심을 이제 한번 뭘 먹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장구경을 했더니만 배가 이제 슬슬 고픕니다. 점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쪽에도 장 건물이 있는데, 안쪽에는 사람들이 별로 없고요. 여기 보니까 장미식당 다슬기 판매.
팥죽도 팔고요. 사장님, 팥죽 먹고 가는데 얼마예요? 5,000원이에요. 저 팥죽 하나만 주세요. 저는 팥죽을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팥죽 하나만 주세요. 예. 이게 그릇에 <laughs> 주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자, 볼까요? 팥죽. 자, 팥죽 한번 먹어볼게요. 새알도 있는데 여기 새알 한 살 더 먹고 새알 하나, 한 살만 더 먹어야 되는데 하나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두 살 더 먹었네, 한 방에. 요렇게 좋았어. 김치랑. 저 이 집이 호떡이 맛있는 집이에요?
한 집밖에 없어요.
아니, 저 앞에도 있던데.
이 집이 맛있었어요.
아, 그랬구나.
이 집이 좀 더 오래됐어요.
아, 그래요? 아, 또 사 먹어봐야겠네. <laughs> 자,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그 소머리 국밥을 먹어봤는데, 저는 취향이 아니었어요. 예. 확실히 이 시골장이라는 곳은, 뭔가 풍요로움이 느껴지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예, 정말로 아름다운 곳에 왔는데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딜까요, 여기가? 자, 특이한 건물도 있고요. 그죠? 예. 예, 저는 오늘 청도에 있는 적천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적천사의 이모저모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보실까요? 청도장에 갔다가 집으로 귀가하는 길에 우연찮게 이정표를 보게 됐는데요. 적천사라는 절이 있고 그 다음에 적천사 은행나무라고 적혀 있길래, 보통 절이면 절이고 나무면 나무인데 두 개가 동시에 적혀 있길래 아, 이거는 필히 가봐야겠구나 싶어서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800년 된 은행나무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놀랬어요. 자, 한번 보세요. 800년 된 은행나무입니다. 진짜 대단하죠. 얼마나 나무가 큰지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쪽에 가서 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laughs> 나무가 이렇게 큽니다. 어우, 높이가 25m에서 28m고 이 둘레가 11m라고 하네요. 엄청나죠? 이렇게 크구나. 제가 여길 그냥 지나갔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어요. 저기 보이는 문이 천왕문인데, 야, 이 보통 다른 절들은 색깔이 단청무늬를 넣어가지고 알록달록 하잖아요. 네, 완전히 다릅니다. 와, 그냥 나무를 그대로 원목 판자 하나하나를 다 이렇게 한 장 한 장 해서, 예, 천왕문을 만들어 놨어요. 야, 전 처음 봅니다. 절을 그렇게 많이 다녔는데도 664년에 만든 거를 828년에 만들고 고려 때 다시, 예, 중건됐네요. 이 천왕문이, 예, 어마어마하네요. 예, 경상북도 유형문화유산입니다. 그리고 저기 안쪽에 들어가면 괘불탱이랑 지주가 있는데 그건 보물이라고 하네요. 이야, 대단하다. 이야, 아, 진짜 멋있습니다. 자, 인사하고, 예, 절에 갈 때마다 제가 소개를 해드리죠. 사천왕상. 예. 야, 이 건물 구조가 저기에도 깨알 같은, 예, 뭐 한자라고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제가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천장에 이렇게 서까래라고 하죠. 서까래 이렇게 한자로, 뭘 이렇게 가득 적어놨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자, 요 뒤에 건물은 약간 현대식 건물이네요. 자, 한번 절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저는 이런 거 엄청 좋아합니다. 뭔가 건물 아래쪽에, 오, 이건 뭘까요? 술독인가? 오, 야, 이것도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이런 게, 아, 북이구나. 북이에요, 북. 이야, 아, 절이 정말 아담합니다. 화악산 적천사? 예, 3일 기도처. 여기 초를 저 3일짜리 하나 해도 될까요?
예, 예. 시원해.
자, 제가 초를 샀거든요. 예, 이게 소원성취초입니다. 3일 동안 타는 거라고 해서 제가, 아, 이름을 적어야 되는구나. 자, 초에다가 이름을 적었습니다. 이제 이거를, 예, 켜서 어디 놔야 되나?
있거든요. 세 군데 있어요.
아, 기와는 어떻게 하죠? 이거는?
기아도 10,000원 보시 여기다 주시면 되고요.
아, 아까 송금했는데 기와도 그럼 하나 하겠습니다.
예. 기아나 그럼.
네.
그때 통도사 갔을 때도 했었잖아요. <laughs> 네, 기와도 다 적었어요. 놓는 거예요. 기와를 조금만 옆으로 해서 이쁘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와를 놨고 이제 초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수를 일단 한 그릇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바가지가요. 아, 이걸로 먹는 게 아니었군요. <laughs> 어쩐지 좀 크더라. 예, 이걸로 먹어야 돼. 자, 건강을 생각해서 스테인레스로 한번 헹구고, 자, 이제 대웅전에 가서 부처님께 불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시무 소를 찾아 길을 나서다. 이렇게 소를 찾아 길을 나서고요. 두 번째로 소의 흔적을 찾아 어디로 갔는지 이렇게 발자국을 이제 찾은 거예요. 그래서 견우 소를 발견했죠. 그래서 아, 소가 저기 있구나 하면서 이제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소를 얻었어요. 아, 이게 한글로 적혀 있으니까 너무 좋구나. 그래서 이제 소를 길들이는 거죠. 예, 소를 길들이고 소를 타고 집으로 돌아와요. 근데 소가 없어졌어. 소가 온데간데 없어진 거죠. 그래서 인후구망, 소도 사람도 없는 공해의 세계로다. 그래서 본래 고향으로 돌아와서 맨발로 저자에 서다. 예, 참 이쁩니다. 여기는 영산전이에요. 예, 영산전. 예, 적천사를 이렇게 찍고 있어요. 예, 되게 이쁩니다.
아, 오늘 적천사에 그 손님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여기 이 지주가 보물입니다. 예. 그냥 돌이 아니라 <laughs> 이게 보물이에요, 여러분들. 예. 자, 여러분들 적천사에서 바라본, 예, 은행나무랑, 예, 경관이에요. 아, 너무 이쁘다. 아, 저는 꼭 이런 데서 살고 싶습니다. 저에서 떡을 주셔가지고 떡을 먹었어요. <laughs> 그냥 청도시장만 보고 왔으면 뭔가 좀 시원섭섭할, 아, 그냥 섭섭할 뻔했어. 근데 오늘 적천사까지 와가지고, 예, 되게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아, 떡 좀 먹고 와야겠다. 다음에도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곳을 여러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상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